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장 35에서 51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35에서부터 51절입니다. 여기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부터 51절에 보면은 두 가지의 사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두 제자 인도, 빌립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요한복음 1장 35절에 보면 세례 요한의 35절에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얘기를 해요. 세례 요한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더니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른다라는 거예요. 두 제자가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두 명에 있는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1시쯤 되었더라. 40절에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안드레가 보면은 시몬을 데리고 와요. 42절에 예수께서 오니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게바라 하리라. 자, 두 제자 나오죠. 안드레가 시몬을 데리고 오죠. 그리고 43절에 갈릴리로 나가려 하다가 빌립을 만나매 예수님이 빌립은 나를 따르라 그러셨단 말이에요. 근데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름을 우리가 만났으니 하고 또 빌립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볼 수 있는 성경의 메시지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안드레 그리고 빌립이 예수님께 제자를 인도하게 돼요.
어저께 우리가 증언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예수님을 보여드림이 중요한 사건입니다. 무슨 내용이냐? 중간에 인도하는 인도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중매자라고 얘기를 할까요? 결혼으로 얘기를 하면. 또 어떤 각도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소개자라고도 얘기를 할까요? 어떠한 단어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진리의 제자들 또한 인도했었던 중간에 있었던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안드레와 빌립, 나다나엘을 데리고 왔는데 하나님께서 이 분들을 사용하신 걸까요? 사용하지 않은 걸까요? 사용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으면 사용하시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인도가 아니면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으니까. 그러면 거꾸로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인도하는 매개체, 중매체가 됐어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무슨 내용을 느끼냐면 생각하기, 저는 하길교회 담임 목사, 위임 목사니까 하길교회가 중매자가 되자. 어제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가장 기본은 증언이라고. 증인 또는 증언. 증인과 증언의 목적이 뭐예요? 증인과 증언은 당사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이야기할 뿐이에요. 그런데 안드레와 빌립도 오늘 예수님의 제자를 인도하는 중매자일 뿐이에요. 우리 하길교회를 놓고 제가 생각하면 하길교회가 예수님의 제자들을 하나님께 중매하는 통로가 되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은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인도하는 중매자가 되시기를 바라요. 근데 이게 단순히 얘기해서 교회에 사람들을 불러와서 전도시키는 것, 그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의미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게 있어야 그 다음이 있죠. 그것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로 바라보게 하고 삶에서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게 하게끔 중간에서 권면함이 이렇게 중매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 각도로 보면 저도 여러분들에게 중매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잘 믿게 하기 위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서로 서로 안드레와 빌립처럼 서로 서로에게 예수 잘 믿게 하는 중매자가 돼야 돼요. 근데 여기서 또 특이한 게 있어요. 세례 요한의 제자 두 명이 오잖아요. 세례 요한이 이야기를 해요. 세례 요한이 보라, 여기 보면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얘기를 해요. 세례 요한이. 누가? 세례 요한이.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세례 요한의 제자가 예수님께 갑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가 딴 데 간 거예요. <laughs> 요즘으로 이야기를 하면 우리 교회 교인이 딴 데 간 거죠. 근데 세례 요한은 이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중매자니까. 저는 우리 교회에 오신 성도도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교회에서 또 다른 공동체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가시는 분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모든 게 다 그렇다라는 것은 또 아닙니다. 핵심은 뭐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신앙생활을 더 온전케 하려고 우리 교회로 오게끔 하신 분도 있고, 우리 교회에서 또 신앙생활을 더 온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다른 계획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말하고 싶은 핵심은 이건 겁니다. 중매자는 자기의 것이 없다. 하나님을 믿게 하는 중매자들은 자기의 소욕과 자기의 주장이 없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증언하는 삶. 안드레, 빌립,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다리던 뭐라고요? 여기 보면 나를 따르라 나다나엘을 찾아 선지자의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선지자를 만난 걸 전한 것뿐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하길교회 모든 사람이 예수 잘 믿게 하는 중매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빌립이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 빌립이 와서 보라라고 얘기를 해요. 누구에게? 나다나엘이. 여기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처음에는 비판적이었어요. 냉소적이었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46절에 빌립이 와서 보라 하니까 47절에 46절에 상반부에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 동네가 내가 아는데 뭘 선한 게, 선입견이 있어요. 선입견. 근데 이 나다나엘의 선입견이 어떻게 부서졌어요? 예수님께서 얘기를 해요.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무화과 나무. 무화과 나무가 도대체 뭔데 나무 밑에 있을 때 봤다라고 하고 나다나엘이 바뀌었을까요? 이거 재밌는 과정 아니겠어요, 여러분?
무화과 나무는요, 예전에 랍비들이 성경 말씀을 가르칠 때 주로 사용했었던 장소랍니다. 지금처럼 건물이 많지 않고 회당이 있었지만 회당이라는 것도 오래 걸어가야만 나타나는 그런 거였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그냥 나무, 무화과 나무 그늘 밑에서 말씀을 배웠대요. 나다나엘이 성경 말씀을 배울 때, 성경 말씀에 관심을 가질 때부터 하나님이 알았다, 예수님이 알았다라고 나다나엘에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서 예수님을 고백을 합니다. 이게 논리적으로 보면은 잘 안 맞아요. 예수님이 알았다 하는 것도 뭐 신기한 일이겠지만 그 말했다고 사람이 확 이렇게 메시아라고 칭송을 할까? 빌립이 처음에는 선입견이 있었어요. 근데 선입견이 지워지고 메시아를 알아봤단 말이에요. 아, 나다나엘입니다. 죄송합니다. 빌립이 아니라 나다나엘이. 그냥 빌립이 인도해가지고 나다나엘이 왔고 선입견이 있던 나다나엘이 메시아를 믿게 되는데 이 가운데 통로가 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경 공부할 때 알았다라는 거예요. 무슨 내용이냐? 나다나엘이 성경 공부 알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로 나다나엘로 하여금 그 눈이 열리게 해준 거예요. 그 뭔가 예수를 믿게 된 과정도 보면 나에게는 소중한데 남들이 볼 때는 이렇게 추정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우연히 집 앞에 왔는데 우연히 집 앞에 내 전도지가 걸려 있더라. 그래서 하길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됐더라. 자기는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은 들을 때 그렇게 와닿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 주변에 있는 나다나엘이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걸 벗겨낸 것도 성령이고요. 무화과나무 아래 있었다 얘기 듣는다고 다 선입견이 나사렛에 선한 것이 나오냐 이렇게 되겠어요? 안 돼요. 결국은 성령의 인도하심인 거예요. 이거를 이어서 이해를 하면 이렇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중매장이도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결론은 뭐냐? 요한복음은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결론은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구해야 돼요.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우리가 보는 견지를 다르게 보게 만드십니다. 전도지일 뿐인데 나에게는 메시지로 보일 수가 있고요. 소소한 것 하나뿐인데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하는 나에게 음성을 주신 걸로 볼 수 있어요. 눈에 보이는 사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해요. 나다나엘은 왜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함을 받게 됐어요? 성경 공부 무화과나무 밑에서 랍비 밑에서 배우고 있었으니까. 오늘 생각하기 중매쟁이가 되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다나엘처럼 말씀 위에 정의하자. 나다나엘이 무화과나무 밑에서 말씀 배우고 있었으니까. 말씀 배운 자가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나다나엘도 말씀을 배울 때 성령의 인도를 받았고 그 증거로 성경에 보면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랍비라고 처음에 칭합니다. 자기가 성경 공부했으니까 선생님이라고 생각해요. 성령의 인도하심은 말씀을 중심으로 일어납니다. 오늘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고요. 오늘 칼빈과 함께 기도하는 기도 8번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기도하라. 이미 제목이 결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는 신앙생활이 필요해요. 그래서 칼빈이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글을 써놨습니다. 어떤 문제나 당면한 어려움 때문에 기도하지 못한 적이 있는가? 어떻게 해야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할 수 있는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